슬픔 걱정 가득 차고 내 맘 외로워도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찬송은 많이 불리지 않기는 하지만 1970년대, 1980년대 고난주간이 가까워오면은 연령대를 초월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곡입니다. 이것은 스코틀랜드의 존 무어 목사님이 작사, 작곡을 하여서 1952년도에 발표된 곡이라고 합니다. 이 찬송에서요, 우리는 갈보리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. 여러분, 갈보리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2023년도에 다시 한번 경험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올해 고난주일 4월 3일부터 4월 7일까지, 그리고 9일 주일 또 16일 주일까지 153 스페셜 7인의 십자가를 하려고 합니다. 이곳 LA에서 귀한 사역을 펼치시는 7분의 목사님들에게 십자가의 메시지를 부탁드렸습니다. 고난주간 월요일 김덕수 목사님을 시작으로 해서 화요일 이병학 목사님, 또 수요일 한천영 목사님, 목요일 이대현 목사님, 금요일 이진경 목사님, 그리고 부활주일에는 저, 또 16일 부활주일 다음 주일에는 김시현 목사님이 십자가에 대해서 귀한 말씀을 같이 나눌 것입니다. 여러분, 다가오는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절 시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